자, 지수 60번 가겠습니다. 60번. 자, 거듭제곱근이 이렇게 이제 겹쳐져 있고, 자, 이럴 때는 일단 하나로 합쳐가지고 지수 법칙을 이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여기 뭐가 생략돼 있노? 2가 생략돼 있지. 2 제곱근, 제곱근, 제곱근 몇 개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지. 네 개니까 요 두 개 곱하면 4, 두 개 곱하면 8, 두 개 곱하면 16제곱근 이렇습니다. 그래서 앞에 걸 풀면은 얘는 16제곱근 A, 그 다음에 얘는 이거는 이렇게 쪼개는 게 낫습니다. 쪼개면 이렇게 쪼개면 얘는 루트 A 곱하기 얘는 4제곱근 루트 A, 얘는 2, 2, 2니까 8제곱근, 8제곱근 루트 A, 얘는 2, 2, 2, 2 이렇게 돼서 16제곱근 루트 A 이렇게 돼요. 자, 그 다음에 지수 법칙을 사용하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앞에 거 얘는 A의 16분의 1 이렇게 되고 곱하기 뒤에 거는 A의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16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16분의 1 얘랑 얘랑 먼저 더하면 얘가 8분의 1이거든. 그래서 뭐 그렇게 해도 되고요. 얘 전체를 그냥 A의 16분의 한번 볼까요? 16분의 얘는 얘부터 하죠. 얘는 얼마? 8 더하기 얘는 4, 그 다음에 2 더하기 1 더하기 요 앞에 있는 거 얘가 와서 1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가 A의 16분의 위에서 이렇게 하면 10, 얘는 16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얘가 1이 되겠지. 그래서 A의 1제곱 이렇게 돼서 는 A의 K라고 했으니까 이 K는 얼마가 된다? 1이 된다. 아시겠죠? 정답은 3번입니다.